안녕하세요. 복어의 큐브 큰복어입니다.
저는 작은 복어입니다.
오늘은 삼삼삼 큐브 중급 공식 오 단계 여기 윗면 다 맞추기가 되겠습니다. 일단 윗면 맞추는 거는 경우의 수가 정말 많은데요. 일단 먼저 십자가 십자가 모양이 있죠. 십자가 모양에도 두 가지 모양이 있습니다. 하나는 이렇게 앞에 두 개, 옆에 두 개가 있는 경우가 있고요. 하나는 빨리 만들어 볼게요. 자, 됐어요. 여기 아, 앞에 두 개랑 뒤에 두 개 이렇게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. 자, 먼저 이렇게 있는 경우를 먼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십자가에서 이렇게 노란색이 마주보고 있는 경우, 이때는 이 노란색이 있는 부분에서 앞에 거를 한번 돌려줍니다. 그 다음에 트위스트를 세 번 하세요. 그리고 아까 돌렸던 거를 다시 내려줍니다. 그러면은 노란색 면이 다 맞게 되죠. 자, 그 다음 상황. 자, 아까 그 상황인데 노란색 면 두 개가 있고요. 옆에 두 개가 있습니다. 이럴 때는 이렇게 봅니다.
오른쪽.
이 노란색 면이 있는 곳에서 앞을 향하고 있는 데서 오른쪽을 봅니다. 이렇게. 그러니까 여기 두 개가 있고 여기 하나가 있게. 그 다음에 여기서 넓게 와이드로 돌려주고요. 트위스트를 한번 합니다. 그 다음에 다시 와이드를 돌려요. 그러면은 이렇게 마이너스자 모양이 되는데, 여기서 한번 더 돌리, 앞에 걸 돌리고 트위스트를 하고 다시 돌려주면 다 맞게 됩니다. 자, 이 공식들 모두 유용하니까 반드시 외우셔야 돼요. 자, 그 다음 상황입니다. 자, 그 다음은 물고기. 물고기 모양. 물고기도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. 일단 하나는 이런 종류가 있습니다. 머리가 왼쪽 위로 가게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이거랑 일직선상에 있는 그 블록이 노란색이면 공식을 써도 됩니다. 그러니까 머리가 이쪽이고 노란색 블록이 이쪽일 때, 만약에 머리가 이쪽이면은 노란색 블록이 이쪽이어야 돼요. 항상 머리가 이쪽은 아니네요. 그럼 머리가 이쪽일 때 여기가 노란색 블록이 있거나 이쪽일 때 여기가 있거나, 지금은 여기일 때 여기가 있죠. 자, 이때 공식 알려드릴게요. 이때는 내리고 오른쪽 다시 올리고 오른쪽 내리고 오른쪽 두 번, 그 다음에 올립니다. 그러면은 다 맞습니다. 자, 그 다음 아까랑 똑같은 상황인데
와, 너무 많다.
이번에는 이거랑 이거랑 일직선상에 없죠, 노란색이. 그러면은 이거를 이렇게 한번 돌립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일직선상에 또 생기죠. 이럴 땐 아까 공식에서 반대로 쓰면 돼요. 왼쪽을 내립니다. 그다음에 여기를 왼쪽으로 돌립니다. 다시 올립니다. 왼쪽으로 돌리고 내리고 두 번 해줍니다. 그 다음에 올려요. 그러면은 다 맞습니다. 자, 그 다음 상황.
아,
자, 에? 아이고, 잘못했네요. 자, 됐습니다. 자, 이번은 살짝 탱크같이 생긴 그런 모양이고요. 탱크도 앞에 두 개가 있는 경우가 있고 이렇게 옆쪽으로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. 자, 지금은 옆쪽으로 있는 경우인데요. 옆쪽으로 있는 경우에는 여기 이쪽을 봅니다. 이 탱크가 쏘는 <laughs> 이쪽에서 왼쪽을 봐요. 그 다음에 밑을 보십니다. 밑을 보게 되고 밑을 보고 내리고 오른쪽 내리고 왼쪽 올리고 오른쪽 위로.
돌리고.
자, 이렇게 하면은 다 맞게 되고요. 그 다음 상황.
아,
좀 근데 안 만들어질 수도 있는데
너무 긴데 이거? 용량 많이 나겠다.
긴 건 어쩔 수 없죠. 그냥 제가 만들고 올게요. 자, 만들고 왔습니다. 자, 탱크가 있고요. 앞에 두 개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. 이럴 때는 여기서 탱크 쏘는 곳에서 오른쪽을 보고요. 트위스트를 두 번 합니다. 그 다음에 오른쪽 올리, 왼쪽 올리고요. 여기서 그 다음에는 트위스트를 네 번 하셔도 되는데 거꾸로 트위스트 공식이 있습니다.
그, 그, 그 이 단계 보고 오시면 돼요.
여기서 거꾸로, 거꾸로 트위스트 못하면은
중급공식.
뭐 이 단계도 있고요. 트위스트 네 번 하셔도 돼요. 아니면 상관없는데 거꾸로 트위스트 두 번이 더 빠릅니다. 자, 거꾸로 트위스트 공식 알려드릴게요. 왼쪽, 위로, 오른쪽, 아래로. 한 번 더. 왼쪽, 위로, 오른쪽, 아래로. 그 다음에 얘를 다시 내립니다. 그러면은 다 맞습니다. 자, 드디어 마지막 경우입니다.
마무리.
리본.
자, 마지막 경우는 이렇게 리본 모양 같이 생긴 그런 모양이고요. 여기서 이렇게 리본을 이렇게 가로로 놓고 여기 두 개가 있어야 돼요. 이렇게 두 개, 이렇게 두 개 노란색이 있게 놓고 왼쪽을 봅니다. 왼쪽을 보고 아래를 봐요. 그 다음에 공식 옆으로, 밑으로, 옆으로, 밑으로, 옆으로, 위로, 다시 옆으로, 위로.
옆으로 올리고.
그러면은 다 맞게 됩니다.
이상으로 중급 공식 삼삼삼 큐브 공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이상으로 삼삼삼 큐브 중급 공식 오 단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